근데 왜 세로로 찍고 있어?
가이오.
가위바위보.
아, 이거야.
응.
자, 자, 바로 한다.
응.
아무런.
아,
아,
아니야?
헐.
아,
일 위.
아, 봅시다. 음, 음, 뭐,
난 오늘 아닌 것 같아.
오, 사이다. 하필
뭐, 자,
내가 먼저 하는 게 나아?
응, 괜찮아.
오늘 맨 위에 있는 거 했어. 내 손을 피하려고 하는 걸 했어야 되나?
응.
했어야 음,
피하는 걸 했어야지.
야.
자,
나 이거 두 개 껴있는 것 중에. 뭐 할까?
피하는 거야. 몰라.
이거 할게.
응. 아니네. 둘 다 아니었을 수도 있지.
그럴 것 같아.
자,
아,
오, 세상이다.
감사합니다.
내 손에 잡힌 건데. 응.
자, 아니네.
뭐가 나와야 되는데.
제발. 아,
어, 자, 팔입니다.
야무지네.
아, 내 손 자꾸 벗어나려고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네. 제발, 제발, 제발. 아니야.
둘 다 깝.
끝났어.
아니잖아.
여기서 나온다면, 어?
아니, 그거네. 아니, 아니었어?
응. D가 안 나왔어.
난 그거였어.
D가 안 나왔어.
어, 난 그건 줄 알았다. F인 줄 알았어.
길고 긴 싸움 끝에 결국에는 성공하진 못했어.
그치, 성공은 못했지.
너 어쩜 그러냐. 아, 정말 정말 머리가 아프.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것들 외에 없는 게 하나가 있지. 응.
그러게 지금 보면 A, B, C.
E.
근데 놀랍게도 E는 또 두 개야.
이 E는 이제 다른 판에서 예전에 하나 뽑아놓은 게 있었는데,
음, 몇 번 해봐봤지.
그때 네 번? 그래서 A상이 손오공 크리링이고, B상이 부르마, C상이 야무치, D상이 오룡과 푸알, E상이 치치인데, 이제 위시는 D상인 오룡과 푸알이었는데,
그리고 A상도 있으면 좋겠다.
음,
이런 거였지. F도 거기 판에 한 내가 알기로는 다섯 개인가 여섯 개가 남아있는 상황이었는데 저 한 번도 안 났어.
맞아. 처음에 하나 뽑고 한 번도 안 나왔어.
피규어가 어, C 하나만 나가 있는 상황인데 우리가 지금 D 빼고 다 뽑은 상황이고,
한 개 나가 있었는데, 이게 위시가 안 나오는 병이 걸려가지고.
차라리 나는 F라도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인드로 계속 뽑고 있는데 F도 안 나와가지고 마지막까지 아 이걸 해봐라 하는데 마지막에 스물다섯 개 D 들어가는 건 좀 아니다.
맞아. 스물다섯 개의 D가 살아있고 라원을 고려해도 그건 좀 무리인 것 같아서.
어, F가 한 네 개 정도 살아있다고 해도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러면 한번 하위상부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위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A상 비주얼 시트라고 나와 있는데,
딱딱한 플라스틱 깔판 같은 재질?
음, 거북선이 살고 있는 카메하우스가 있고, 이제 오공과 크리링이 이제 수련할 때 수련복을 입는 모습. 크리링이 귀여워가지고. 다음은 사실 이건 잘 모르겠어. 부르마가 아니잖아.
나도 몰라.
머리색이 부르마 머리색이 아닌데? 그래서 이걸 잘 모르겠어. 다음은 위에 야무치, 부르마, 오공, 오룡, 푸알. 아, 이 오룡과 푸알이 자꾸 눈에 아른거리는 <laughs> 느낌이 있네.
그 다음에 롱타월.
또
롱타월은 다섯 개만 우선 가져왔습니다.
어, 종류별로 다 가져오진 않았고 한 개인가 두 개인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노란색에 오공이가 있는 타월이 있고, 이게 아마 거의 치치랑 오공이 거의 처음 만났을 때쯤 치치가 근두운에 올라탄 모습. 흰색 타월. 오공이가 고기랑 무랑 우유를 먹고 있네. 다음은 오공이가 수련하는 모습인 것 같고, 뒷면도 약간 이렇게 돼 있고, 타월이 다 디자인이 좀 괜찮아서 이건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 이 크리링의 음흉한 모습을 봐.
너무 귀여워가지고. 자, H상은 클리어 파일과 스티커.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이게 메모지인 것 같아.
응, 메모지류
음. 약간 그 포스트잇.
포스트잇 아니면 그냥 떡 메모지 같은 걸 수도 있는데
아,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이거는 이제 오룡이 부루마로 변신한 건가 봐.
그런 게 있어.
오룡이 변신술이 능하지 못하거든.
음,
그래서 변신을 하다 만 거지.
그렇군.
음.
이거는 약간 메모장 같은 그런.
다음은 이거는 이제 메모지인 것 같은데, 음. 이제 가서 보면 아, 이렇게 음영이 있네, 그림체가.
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다음은 이제 다른 디자인의 메모장인데, 이게 치치가 근두에 올라타는 모습. 여기도 이제 밑에 조그맣게 들어가 있네, 이거는.
그러게.
이거 이제 오목할 때 좋겠는데.
<laughs> 어, 그래.
다음은 파일도 하나씩 뽑아왔는데, 이게 런치, 런치가 있는 파일이고, 이제 런치가 기침을 하면 변신을 하는데, 이 노랑머리, 파랑머리 색깔은 안 들어가 있고 이렇게 그림 스케치 형태로 되어 있고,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 다음은 오공 거의 초창기 장면, 거의 일 화 정도 장면일 텐데, 오공이 차라는 걸 처음 보고 부루마가 타고 온 차를 부셔버리는 모습일 거야 아마. 다음은 G상.
아크릴.
총 여섯 종류가 있는데 우리가 다섯 종류 가져왔네. 뭐 여기서 본 거 같긴 한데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
본 거 같긴 한 데가 아니라 봤겠지. 다 봤잖아.
봤겠지. 얘도 봤는데 기억이 잘 안 난다. 다음은 신룡. 신룡은 뭐 다 아니까. 이제 이것도 거의 일, 이 화에 나왔던 내용인 것 같은데, 이게 그 제일복권으로도 나온 적이 있지.
우리 가지고 있잖아.
음, 음. 이건 되게 괜찮은 것 같아, 그림체가. 무천도사랑 야무치, 부루마, 오룡, 오공, 푸알이 같이 사진 찍는 모습. 아, D상 갖고 싶다.
그러면 이제는 피규어네.
음.
F가
네 가지 종류인데, 이게 코피 터지는 치치가 날린 부메랑 같은 거에 맞아가지고, 음.
저거, 저거야? 저 머리에 있는 저거야?
음.
치치 지금 저기?
이 머리 이거 부메랑처럼 쓰거든.
어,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일 번 아니면 삼 번이 나왔으면 좋겠다.
오공보다도?
개인적으로 삼 번.
이상.
사실 오공 비교 많으니까.
음,
나 무게를 보니까 알 것 같다. 왜?
왜, 왜?
무거운 게 뭘까?
이 번. 근데 이게 다른 거랑 비교해서 들어보질 않았으니까 모르잖아.
아, 그래도 엄청 무거운데. 일단 까보겠습니다. 뽁뽁이. 뭔지 잘 모르겠지만. 아, 봐봐.
아,
맞잖아. 내가 <laughs> 무겁다고 했잖아.
와, 근데 F도 괜찮다. 근데 왜 우리가 하나밖에 못 뽑았냐고.
무겁다고 했잖아. 발받침도 있고. 그래, 그래도 얘는 없는 애니까. 드래곤볼 제일복권이 종종 이 아카이브가 같이 나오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게 나온단 말이야. 아, 근데 이걸 하나밖에 못 뽑았네. 아,
그니까.
하나만 딱 꼽았네. 피규어가 나오면 좋지만 가장 원하지 않았던 <laughs> 피규어부터 보면 비상 부루마. 사실 부루마를 원하지 않았던 건 아까 말했듯이 그 오토바이 타는 부루마가 너무 잘 나온 게 있어가지고 굳이 부루마를 원하지는 않았는데 얼굴도 약간 부루마랑 다르다고 해야 되나? 뭐 퀄리티는 괜찮게 나왔는데 얼굴이 조금 아쉽다고 해야 되나? 다음은 야무치. 칼은 이제 별도로 들어가 있어서 결합을 해야 되고 표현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
내가 두부를 본 적은 딱히 없지만 야무치가 원래 이런 느낌의 얼굴이야?
근육 표현이. 그러니까 난 야무치가 이제 제일복권으로 나오면 갖고 싶었거든? 근데 이 얼굴이 야무치 얼굴이랑 좀 다른 것 같아, 개인적으로.
그치. 나도 내가 아는 느낌의 얼굴이 아니라서 나 좀 아쉽긴 했어.
야무치가 좀 더 이거보다는 좀 더 잘생겼거든?
그니까.
어.
근데, 아, 근데 앞으로 야무치 나올 것 같진 않아. 그렇다고.
근데 제일복권에는 좀 못생기게 나왔어.
그치? 앞으로 안 나올 것 같아서 이걸로도 만족해야지 뭐.
음. 이상. 사실 이상은 당연히 원했던 상품인데 이게 이미 저번에 몇 주 전에 뽑아놓은 거여가지고 이번에는 D가 꼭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어린 시절에 치치가 나왔는데 이건 퀄리티 되게 괜찮은 것 같고 인기도 많은 것 같아.
한 개짜리예요. D를 원했던 건데
다음은 이제 위시 중에 하나였던 A상. 오공, 오공이는 항상 잘 나오는 것 같아. 되게 귀엽게 잘 나오는 것 같고 꼬리는 이게 직접 묶어봐야 됩니다. 오공이는 귀여운 게 사실 좀 많았기 때문에 제 A상을 뽑고 싶었던 이유는 크리링 때문이지. 크리링이 너무 귀엽게 나와서. 이게 이런 모습에 다른 회사에서 나오는 반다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하여튼 피규어가 있긴 한데, 근데 마침 이게 제일복권으로 나와가지고 뽑고 싶었지. 여기에 이제 코피 터지는 거북선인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게 무슨 아 물론 오룡이랑 푸알이 있어야 되는데 푸알이 얘랑 세트고 오룡은 오공이랑 세트인데 뭐, 뭐 사거나 뭐 어떻게 해봐야지.
그게 문제가 아니야. D상이 있었어야 되는 거야. 어떻게 해서든 구해보도록 합시다.
또 딴 데서 좋은 기회가 있으면 뽑을 수도 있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끝.